김장배추입니다. 오늘이 십일월 십이일입니다. 제가 김장배추 농약 적게 하고 잘 키우는 거 알려드렸거든요. 구월 초순에 심어가지고 지금 한 칠십오 일 됐습니다. 근데 요렇게 하면은 농약을 두 번만 해도 김장배추 먹을 수 있습니다. 상추 씨앗을 제가 뿌려놨거든요. 여기도 상추 씨앗이고요. 여기도 상추 씨앗 뿌려놨고 상추 크고요. 이 상추를 뿌려놓으면은 상추는 벌레들이 거의 안 먹습니다. 그래서 상추 이게 뿌려놓으면은 벌레들이 접근을 많이 안 해요. 그래서 김장배추 심고 한 열흘 있다가 상추 씨앗을 뿌리면요, 김장배추는 농약을 한 두 번만 쳐도 됩니다. 배추 심고 한 일주일에 한 번 치고요. 다시 한 일주일 더 치면은, 제가 구월 한 십오일 이후로는 농약을 한 번도 안 쳤어요. 그러면 이게 배추에 벌써 농약 안 친 지가 오늘이 이제 십이일이니까 좀 있으면 두 달이죠. 제 수확 아마 십일월 말에 하거든요. 그러면 한 칠십오 일 동안 농약이 안 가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무농약에 가까워요. 그리고 구월 일일날 심고 해가지고 구월 십오일 되면 배추가 그렇게 많이 안 커요. 작아요. 작았기 때문에 그때는 농약이 그렇게 많이 묻도 안 해요. 그럼 이렇게 알 찾는 거는 거의 무농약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그 배추 냉년을 심는 사람 분들은 이렇게 해보시면은 상추를 같이 뿌려 놓으면은 상추 이거는 벌레들이 싫어하거든요. 상추 잎 자체를요. 그래서 벌레를 거의 안 먹고 농약을 적게 치고 벌레 걱정 없이 김장배추를 키울 수 있습니다. 이 정도, 이 정도 벌레 먹었는 거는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. 이런 거는. 달팽이 같은 거 있죠. 달팽이만 아침에 와가지고, 요즘 이제 추부가 달팽이도 잘 없어요. 아침에 가 잡아주면 돼요. 알도 꽉꽉 찼죠. 혹시 내년에 배추 뭐 텃밭이나 키우시는 분 있죠. 그 벌레 걱정 없이 그 수확하실 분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무름병 이런 거 있죠. 무름병도 배추 무섭거든요. 무름병은 간격을 좀 넓게 심으면 돼요. 그럼 멀칭 안 하면 좋고요. 그럼 물을 시월 달 이후로는 물을 일주일에 한 번씩 배추 위에 주시면 안 되고요. 요런 밑 옆에 있죠. 옆에 물조를 조금씩 주면 됩니다. 일주일에 한 번씩요. 그 시월 중순 넘어가면 물 줄 필요 없어요. 그때는 물 주면 오히려 무름병 걸려요. 그리고 칼슘제 이런 거를 한 시월 달에 구월 달부터 한 열흘에 한 번씩 해주시면, 엽면지십 해주시면은 이게 또 그 단단해지기 때문에 무름병 덜 걸리고요. 또 물 주실 때 물을 위에 주면은 잎이 누려지기 때문에 물을 요 밑에 주시면은 그 잎도 안 누려지고 아주 맛있는 김장배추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관리하시면은 그 알도 잘 차고요. 이거 묶는 거 결구 있죠. 결구도 너무 일찍 묶어주면은 이게 알이 안 차고 하거든요. 광합성도 덜 하기 때문에. 그리고 묶는 거는 안 묶어줘도 상관없어요. 뭐 십일월 중순에도 하순에 수확하시면요. 오늘 제가 김장배추 최대한 농약 적게 하고요, 잘 키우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냉년 하시는 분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그 상추, 상추 씨앗만 싹 뿌려놔도 상추도 실컷 먹고요, 김장배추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상추, 요, 또 요런 상추도 진짜 맛있어요. 보들보들 하잖아요. 상추는 뭐 영하 한 일 도씨 내려가도 안 죽어요. 요거는 상추도 한 십일월 말까지는 실컷 먹습니다. 또 요래 놓으면은 멀칭 안 하니까 풀도 많이 자라잖아요. 근데 풀도 덜 자라고 상추도 먹고요. 좋죠. 멀칭 안 하면은 무름병 예방에 도움 많이 돼요. 요런 상추들이 오늘 제가 요거 라면끼리 물라고요. 상추 참깨라면 한번 끼리 물러 갑니다. 요거 상추 요 보들보들한 였고요. 상추 요건 이제 새파란 상추는 좀 쌉쌀한 맛은 덜해요. 좀 약간 단맛이 나죠. 오늘 제가 김장배추 농약 적게 하고요, 잘 키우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. 배추 또 보고 저녁에 한 포기 뽑아 가지고요, 요거 배추 겉절이 해 먹어야 돼요. 배추 겉절이 하면 진짜 맛있어요.